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TV입니다. 오늘은 아이온큐 10배 오를 수 있는 이유 QPU에 대해서 알아보자. 그리고 테슬라 급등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온큐 주식이 지금 현재 14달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QPU라는 양자 컴퓨터를 이용해서 주식의 가격이 10배가 오를 수 있다라면 어떤 것이 그런 이유가 될 수 있을지 대해서 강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4달러면은 앞으로 목표 주가는 140달러까지다. 그리고 2028년도까지 그만큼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QPU는 양자 컴퓨터의 정보 처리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QPU는 고전 프로세서보다 더 적은 전력을 필요로 하고 더 적은 열을 생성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GPU와 비교했을 때도 GPU는 엄청난 전력 소모가 있고요. 또한 그런 것을 유지 관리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은 QPU는 비교적 적은 비용과 전력으로 양자 컴퓨팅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고전적 컴퓨터와 양자 컴퓨터가 함께 작동할 것이다라는 것에 많은 연구자들이 동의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GPU와 CPU가 결합된 high performing 컴퓨터, 그래서 고성능 컴퓨터에서 이런 방식의 지금은 프로세서들이 사용되고 있지만은 앞으로 퀀텀 컴퓨터와 서버로 연결되어서 하이브리드 컴퓨팅을 제공할 수 있겠다라고 보는 것이 지금 많은 사람들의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퀀텀 컴퓨터에 들어가는 QPU, 적은 전력을 소비하는 이 장치는 앞으로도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마침 엔비디아는 그런 가능성을 미리 알아보고 엔비디아 퀀텀 쿠다 플랫폼을 최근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이 실제적으로 퀀텀 컴퓨팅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클래시컬 컴퓨팅을 통해서 현재는 퀀텀 컴퓨팅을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퀀텀 컴퓨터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고전에 있는 컴퓨팅 자원들을 여전히 사용하고 있지만은 앞으로는 이 QPU가 계속해서 사용되고 연구 개발됨으로써 퀀텀 컴퓨팅만으로도 많은 부분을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퀀텀 컴퓨팅의 큐비트의 개수가 증가할 때마다 엄청난 컴퓨팅 성능 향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20개만 돼서도 벌써 287배가 향상이 됐는데요. 앞으로는 더욱더 많은 부분의 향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연구자들은 아마존, IBM, 아이온큐, 리게티 등 여러 회사들을 통해 제공되는 프로토타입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다. 전 세계 정부는 이 기술의 가능성을 보기 시작했으며 점점 더 크고 야심찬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가 이 퀀텀 컴퓨팅 QPU 개발에 있어서는 선두주자이다 라는 사실을 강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QPU는 적은 전력을 소모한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죠. 64개의 큐비트를 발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저번에 20개만 만들었어도 컴퓨팅 성능이 287배가 향상됐기 때문에 현재는 뭐 1000배 이상의 큐비트 성능이 향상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정확도가 굉장히 높은 컴퓨팅 시스템이기 때문에 오류가 굉장히 다른 컴퓨터에 비해서는 적은 편이다. 오류가 있으면은 결과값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오류율이 적은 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QPU가 앞으로 굉장히 주목을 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2024년도에 35개였는데 2018년도까지 24개로 늘린다고 했었고, 현재 64개의 프로토타입이 이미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GPU보다 훨씬 적은 소비 전력을 가진 이 QPU가 연구 개발되는 것은 시간 문제다. 그리고 이에 관련된 기업에 투자하는 것은 앞으로 우리의 주식의 가격을 10배 이상 올려줄 수 있는 아주 큰 투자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온큐는 더군다나 그로스 마진이 74%, 70%에 달하는 그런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Nvidia의 그런 초기의 모습을 닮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현재 Nvidia는 70% 이상의 그로스 마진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그런 자기 하드웨어 판매 통해서 많은 이윤을 창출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온큐도 앞으로 성장을 했을 때는 이제 R&D 비용과 여러 가지 비용들을 다 회수하면서 기업이 폭발적으로 성공할 수 있다는 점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현금 보유율도 거의 5천억 이상을 갖고 있어서 기업이 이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안전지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미래에 엔비디아 같은 기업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100배 정도 주식의 가격이 오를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목표 주가는 1400달러 정도 되고 있고요. 그리고 2028년도까지는 140달러까지 갈 수 있다. 이 QPU라는 그런 컴퓨팅 파워가 제공하는 이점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점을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는 140달러 2028년도까지. 그리고 이제 주가가 유동성을 갖고 10달러에서 14달러 사이를 이제 움직이는 구간이 바로 유동성 구간이다. 이 유동성 구간에서는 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오랫동안 매수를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급등한 테슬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외 거래에서 240달러까지 급등하고 있는 테슬라의 급등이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번에 발표된 자료 FSD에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AI 관련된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목표 주가는 2000불 정도를 보고 있고요. 10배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보는데 어떤 것이 바로 그런 근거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측했던 대로 이제 자동차의 생산에 관련된 매출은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생산된 에너지에 관련된 2차 전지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감소를 했습니다. Total revenue는 25,182가 찍혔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은 최고의 전성기 때를 대비해서는 조금 낮은 편에, 전분기에 대비해서는 조금 실적이 낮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이 판매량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긍정적인 평가를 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가장 중요했던 AI FSD에 대한 그런 정보가 나왔는데, 앞으로 우리는 이 사이버 트럭 쪽에 대해서 neural network에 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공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supervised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었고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GPU의 개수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75,000대에서 한 6만 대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실질적으로 증가한 GPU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5배 이상의 증가된 파라미터 카운트가 가능하다. 컴퓨팅 트레이닝 하는 데 있어서 파라미터 숫자가 5배 이상 증가했다는 것은 더 많은 컴퓨팅 파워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좋은 앞으로 인공지능 그런 트레이닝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더 좋은 트레이닝 결과를 제공할 것이다 라는 점도 강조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자율주행도 어느 시점 가운데서는 가능해질 만한 것이 계속해서 GPU의 숫자를 늘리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테슬라의 주가는 이제 올라간다 하면서 이제 옵티머스가 열심히 춤을 추고 있는 아주 좋은 상황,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주가가 현재 이제 240달러를 제가 이제 240에서 260달러 사이가 이제 될 것 같다. 실적이 잘 나오고 시장의 호흡이 좋으면은 그렇게 될 것 같다 했었는데, 지금 벌써 240에서 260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 목표 주가는 앞으로의 이제 280달러를 이제 봐야 된다. 280달러에서 300달러까지 3분기 때 가줄 수가 있다라면은 그 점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서로 강조드리고요. 앞으로 이게 기업이 10배로 올라가려고 이제 봤을 때는 자사의 도조에 관련된 인공지능 칩의 성공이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업데이트는 또 추후에 해드릴 예정이니 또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상 아이온큐 10배 오를 수 있는 이유 QPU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테슬라의 급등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QPU는 이제 GPU와 CPU를 대체하는 새로운 컴퓨팅 파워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 기업은 아이온큐를 10배 이상 올릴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Nvidia와 그다음 여러 가지 기업들과 퀀텀 플랫폼을 통해서 이렇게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고, 고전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컴퓨팅이 굉장히 앞으로 주목받을 수 있겠다라는 것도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GPU에 트레이닝 할 수 있는 GPU의 개수가 이제 7만 개까지 늘어났다는 사실, 그리고 앞으로 자사의 도조 반도체 칩을 개발을 성공하게 된다라면은 이제 테슬라의 주식은 거의 이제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휴머노이드 부분에서도 계속해서 좋은 진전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